창립 22주년 페스티벌. 이건 SK 매직 전기 오븐 레인지입니다. 24만 9천원인데 5만원을 삼성카드나 국민카드로 긁으면 넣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븐 기능, 구이, 홈베이킹, 스피드쿡, 엘빙 튀김, 발효. 너무 디자인이 멋있습니다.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종류가. 근데 전자레인지만 되는 것은 23리터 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전자레인지하고 오븐 기능 있는 아주 넉넉한 걸로 했습니다. 여기 요즘에는 오븐도 이렇게 너무 귀엽게 나옵니다. 오븐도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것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구입한 것은 여기 믹서기 중에 이것을 구입했습니다. 이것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가격도 착하고 굉장히 샤프해서 핸드 믹서기 이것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여기 토스트기는 이걸로 낙찰했습니다. 가격은 39,900원입니다. 이게 블랙입니다. 블랙. 블랙. 39,900원이니까 4만원 돈인데요. 얘도 좀 가격대가 비슷한데, 얘는 좀 약간 좀 가벼워 보이는, 그리고 얘는 필립에서 만든 화이트.
이건 필립에서 만든.
얘는 어디서 만든 거지? 아, 얘는 일렉트로. 얘가 세련돼 보이고 좋네요. 블랙이. 이 토스트기가 쭉 있는데요. 이 중에서 가격이 가장 합리적이고 저렴한 이 토스트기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전기밥솥은 이것을 했습니다. 쿠쿠 57만 8천원짜리 37만 9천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자, 제가 구입한 전기 압력밥솥 쿠쿠 10인용입니다. 10인용. 그냥 10인용도 별로 내솥은 안 큽니다. 6인용 살라고 그랬는데 6인용은 좀 적어가지고 이걸로 샀습니다. 이것은 여기를 누르면은 탈부착이 된다고 합니다. 누르고 누르면 이렇게 떨어져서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주로 전자제품들이 블랙입니다. 다. 밥솥도 블랙, 토스트기도 블랙, 세탁기도 블랙, 냉장고만 이제 블랙이 아니고.